안녕하세요, 묘길상입니다. 오늘 다뤄볼 주제는 호주 각각의 팬데믹 사태 이후의 모습들을 한번 소개를 시켜 드려볼까 합니다. 이제 시드니 모닝 헤럴드에서 이 팬데믹 사태 이후의 사진들을 뭐 잠깐 짧은 주석과 함께 올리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최근 호주에서는 서서히 안정세가 이루어지고 있고 10명 안팎으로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정부 자체에서도 안정화됐다라고 판단을 내리고 있어요. 하지만 조금씩 이제 봉쇄를 풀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그게 지난주 금요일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팬데믹 사태 이후 다시 봉쇄령이 내려질 가능성도 있지만 없다라고 보고, 뭐 제 소망과 더불어서 그간 호주 각각의 사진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 거기 관련해서 좀 눈에 띄는 사진들 몇 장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인터컨티넨탈에서 사람이 한분 나오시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해외에서 입국한 모든 사람들이 일단 호주에서는 각각 호텔들에 2주간 이제 자가격리를 하도록 시행이 됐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이제 뭐 호텔식이 마음에 안 든다, 뭐 너무 힘들다, 뭐 이런 얘기들도 기사로 몇 번 나오기도 했었는데, 일단은 이 조치 자체가 좀 긍정적인 영향을 줬다라고 정부는 판단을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봉쇄령, 이제 입국도 안 되고 출국도 안 되는 이 상황에서 현재 많은 사람들이 격리를 끝내고 집으로 거의 돌아간 상황입니다. 이분이 NSW 주지사 같은 분이세요. 매일매일 업데이트 코로나 관련해서 발표하셨던 내용들, 그리고 최근에는 2학기, 호주는 4개의 학기가 있는데 학교들이 거기 이제 첫 번째 학기는 지나갔고, 두 번째 학기 같은 경우는 스콧 모리슨 호주 총리 입장은 학교를 열고 그냥 등교를 다 하라가 연방정부의 입장이지만 각각 주들에 따라서 본인들의 룰을 정해서 시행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2학기가 지금 시행된 상황이고 5월 11일부터 5일 중에 하루씩 직접 나가고 그 일수를 늘리도록 결정이 됐어요. NSW 주 같은 경우는. 그 발표했던 당시 사진을 보시면 되고, 그리고 집에서 이렇게 애기들이 학교도 안 나고 나가지도 못하니까 머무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뭐 거기에 관한 사진인 것 같고, 그리고 초대하는 것도 안 됐어요. 봉쇄령이 한창일 때는 어떤 다른 집에 방문하는 것도 되지 않았기 때문에 주로 집안에서 가족들끼리 이렇게 식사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죠. 최근 지난주 금요일날 발표가 된 게 락다운을 푼 첫 번째가 어른 2명 그리고 애들의 수는 상관없어요. 다른 집에 방문할 수 있게 풀어줬어요. 그 전까지는 뭐냐면 특별한 목적 없이 방문도 안 됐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슈가 됐었던 게 여자친구 남자친구 집도 마음대로 방문 못하냐 뭐 그런 것도 이슈가 좀 되기도 했었어요. 원론적으로는 방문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방문하게 되면 1,000불의 벌금을 물렸습니다. 실제로 몇몇 주에서 애기들 생일 파티 같은 거 하는데 초대를 했다가 뭐 2만 불, 3만 불, 인당 1,000불씩이니까 그런 벌금을 낸 뉴스들도 많이 나왔었어요. 한창 Easter, 부활절이죠. 이때 호주에서도 큰 이벤트인데요. 이때 당시에서도 집에 머물라고 스콧 모리슨 총리가 부탁을 했었습니다. 집에 머물러라. 이때도 우리는 벌금을 물리겠다. 이게 만약에 일행이 아닌 건 상관없는데 일행일 경우에는 이것도 다 벌금인 거예요. 뭐 애기를 제외한 뭐 그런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주로 이때만 해도 Easter 때 날씨가 좋으니까 해변으로 많이 몰렸어요. 이렇게 나가는 사람들, 바니 이런 분장도 하고 애기들도 많이 하고 뭐 이런 것들도 찍었네요. 사람이 많이 다녔다 이런 걸 얘기하고 싶었나 봐요. 이렇게 해변가에 앉아서 운동복 입고 있잖아요. 호주에서 봉쇄령을 내릴 때 운동하는 건 괜찮았습니다. 운동하러 나가는 건 되는데 이렇게 벤치에 앉아서 얘기를 한다거나 예를 들면 그냥 친구만 만났어, 이것도 벌금의 요인이었어요. 그래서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인 이 법이 팬데믹 끝나고 락다운이 끝나는 상황에서는 많은 소송으로 이어질 거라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많았었습니다. 그 뜻이 뭐냐면 어떤 상황이 있었느냐, NSW주의 한 공원에서 어떤 한, 이 사진은 아닙니다. 근데 어떤 남자 두 명이 벤치에 앉아서 케밥이라고 하는 샌드위치 같은 거, 터키식 샌드위치라고 하면 뭐 케밥 많이 아실 테니까 케밥을 먹고 있는데 경찰이 다가가서 너 여기서 왜 뭐 하고 있어? 그러니까 앉아서 친구 만나서 케밥 먹고 있어 하니까 벌금을 때린 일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만큼 이 기준점이 모호했기 때문에 좀 불만들이 좀 있긴 했지만 뭐 아무튼 시행은 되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도 뭐 이런 것들은 풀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변가에 나왔을 때 사람들이 이렇게 있으면 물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뭐 태닝이나 해변가에 이유 없이 나가는 거, 뭐 조깅이나 걷는 건 되지만 서핑보드를 탄다라든지 선탠을 한다라든지 이런 거는 안 되는 거였었습니다. 뭐 아무튼 본다이 비치에서 경찰들이 이렇게 물어보는 장면도 있었고, 그리고 한국 분들은 많이들 모르실 거예요. 호주에서는 상당히 이슈가 많이 됐던 게 이 루비 프린스 이것 때문에 문제가 상당히 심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 심했냐면 이 루비 프린스에서 내린 사람들이 별도의 그 코로나 바이러스 3월 중순에 하선을 시켰거든요. 호주에 도착을 해서 이제 하선을 시켰는데 여기서 정말 많은 확진자가 나왔고 사망자까지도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서 내린 사람이 호주 전역으로 퍼지고 심지어 미국까지도 건너간 사람이 있을 정도로 추적해보니까 확진자가 있었던 겁니다. 근데 3월 중순에 이 사태, 그 3월 초부터 봉쇄령이 호주는 내려졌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서 내릴 때 검역 과정이 필요했었어요. 근데 당시에 이 내렸던 사람들이 그냥 종이 한 장, social distancing하고 집에 가서 자가격리하세요 이거 외에는 아무런 통제도 없었다는 사실 때문에 경찰 수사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누가 허가를 해줬고 누가 보내도록 해줬고 뭐 여기에 관련해서 그렇게 됐기 때문에 이제 경찰이 여기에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고 수사 중입니다. 이거는 여기 있는 책임자, 배의 책임자뿐만 아니라 이 회사의 책임자, 그리고 health minister라 그래서 혹은 보건복지부 같은 곳의 그 장관까지도 조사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게 이제 클러스터라 그래서 일본 크루즈 사태에 비견되게 호주에서는 큰 이슈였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Easter 때 fish market이에요. Fish market. 요쪽으로 쭉 가게 되면 남반구에서 제일 큰 fish market이다 라는 게 캐치프레이즈인데 가서 보시게 되면 <laughs> 실망하시는 분들 많아요. 저도 실망을 했었으니까. 아무튼 사이즈는 뭐 고만고만 동네, 한국의 동네에 그냥 fish market 정도예요. 아무튼 거기서 이제 Easter를 맞이해서 가족들과 이제 해산물 같은 거를 구매를 하려고 많이 가는데 신선하고 이제 값이 싼 그때 당시에 이렇게 social distancing으로 해서 줄을 서게 했었어요. Fish market으로 보시게 되죠. 경찰들 입회하에 이런 일이 있었다. 사실 이때는 최고치였으니까, 봉쇄가 최고치였으니까 뭐 거기에 대한 이슈. 그리고 여기 들어갈 때 당시에 여기 요 뒤쪽이 입구인데 이 뒤쪽 입구에서는 발열 체크 뭐 이런 것까지 다 체크를 했었어요. 그리고 요 사진은 드라이브 스루죠. 드라이브 스루 검사 시행이 호주도 적극적으로 시행하고 있고 지금 계속 넓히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 검사 방법에 관해서 상당히 긍정적인 효과를 호주는 많이 봤습니다. 한국 이어서 제가 2위인 걸로 알고 있어요. 검사 횟수로는. 그리고 호주에서는 현재 이거를 더 벗어나서 전 국민을 대상한 항체 검사와 비롯해서 다 한번 검사해보자 라고 하는 게 좀 호주의 추세예요. 그리고 Easter Day에 많은 사람들이 나왔다. 산책하는 건 허용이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뭐 집 밖에 나가면 산책로에 사람이 정말 많았었어요. 산책에는 2명 이상 일행은 안 됩니다. 어른 2명. 애기들은 상관없지만.
그리고 isolation 하는 애기 사진. 한 가지 더는 뭐냐면, 이 사진은 뭐냐면 많은 그 호주의 해변가들이 봉쇄를 했었어요. 뭐 본다이 비치, 쿠지 비치 이런 데는 서퍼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봉쇄를 다 했었습니다. 근데 봉쇄를 했었는데 봉쇄한 곳이 있고 봉쇄 안 한 곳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봉쇄 안 한 곳을 막 찾아가서 이런 서퍼들에 관한 기사가 상당히 많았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몇몇 그 호주 시드니 인근에 있는 해변가들은 다 봉쇄령이 내려진 상황에서 거기서 서핑을 못하니까 외부 지역에 가서 타는 모습입니다. 뭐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못 들어가게 막았는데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것도 이제 잡히게 되면 벌금이죠. 뭐 이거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넘어서 오는 사람들. 경찰들이 여기서도 상당히 많으니까 2명 이상 갔다 하면 자꾸 묻는 거예요. 2명 이상 일행이면 벌금을 매기는 그 장면. 이분이 이제 health minister, 보건복지부 장관인데 여기 관련해서 뭐 상당히 많은 주정부의 입장이나 이런 것들을 발표를 많이 했었습니다. 여기는 Circular Quay라 그래서 오페라 하우스가 있는 항이에요. 요쪽으로 이쪽 화살표 이쪽 방향으로 오페라 하우스가 나옵니다. 여기가 원래는 이 포지션이 요쪽으로 하면 Circular Quay라 그래서 배들이 쭉 정박해 있어요. 그 맨리나 타롱가주나 이쪽으로 가는 배들이 쭉 있는 곳이고 quay고요, 항구고요. 이쪽은 오페라 하우스인데 여기가 항상 사람으로 바글바글바글 사시사철 뭐 1년 365일 바글바글바글 되던 곳이에요. 근데 대개 한산한 모습을 찍은 사진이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fish market에서 이렇게 발열 체크하는 모습. 이거는 뭐 발레 클래스인데 소독제인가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disinfection이라고 하니까 소독제인 것 같아요. 뿌리면서 하는 모습. 그리고 이런 것들도 사실은 클래스가 거의 닫았어요. 그러니까 영업을 하게 한다 하더라도 부모들이 안 보내는 단계였기 때문에 상당히 뭐 타격이 심하죠. 이런 여러 가지 경제적인 타격이. 이분 같은 경우도 인터컨티넨탈 호텔에서 자가격리를 마치고 나오는 분 사진이고, 그리고 이분 아까 이분 사진인 것 같아요. 맞나요? 아, 성함은 나오지 않은데 아마 여기 차고 있는 요건 같아요. 처음에 태그를 해가지고 언제 들어갔나 뭐 이런 것들을 시행을 했었나 봅니다.
이제 공항의 사진인데 공항은 당연히 출국과 입국이 다 지금 금지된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사람이 없습니다. 특히나 호주의 국적사인 콴타스와 더불어서 버진 오스트레일리아 양대 항공사인데 버진 오스트레일리아사 같은 경우는 지금 법정관리로 넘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구매처를 살 사람 모집하고 뭐 이런 단계입니다. 그만큼 항공업계도 뭐 말도 못하는 타격이죠. 호주는 관광도 상당히 많은 그 수입원이기 때문에. 그리고 도착하자마자 버스를 타고 바로 이동합니다. 호텔로. 뭐 그 장면이고요. 어떤 분이 버스 타고 사진을 찍으신 장면이네요. 그리고 이 사진은 수의사 분인 것 같아요. 근데 social distancing 때문에 들어갈 수는 없고 이렇게 떨어져서 얘기하는 모습들. 여기는 어떤 타마라마 비치라는 곳이네요. 황혼의 타마라마. 사람이 많았는데 없다라는 사진들이 많이 올라오는 거예요. 이것도 쿠지 비치에 이제 in the morning, 새벽에 산책 많이 하거든요. 조깅도 많이 하고 뭐 그런 장면을 한 것 같고, 그리고 루프탑에 사람들이 모여서 답답하니까 이렇게 있는 모습. 여기 뭐냐면 여기 비치 외에도 해변가 외에도 좀 규모가 있는 해변가 같은 경우는 요 옆에 콘크리트 이렇게 해가지고 바닷물이 밀물일 때 물이 차게 돼 있어요, 여기에. 그러면 얕은 물인데 이제 애기들이 놀 수 있는 풀 같은 개념이에요. 여기도 이렇게 막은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이제 사람 앉는 데는 다 못 앉게 했었으니까. 여기 맨리 비치, 유명한 비치죠. 본다이 비치와 더불어서 이 맨리 비치에서도 사람 앉는 다 막았어요. 식당에서도 테이블이나 의자는 다 올려서 치워버렸으니까 뭐 그런 장면이고, 뭐 이것도 어떤 조깅하는 모습들, 산책하는 모습들, 산책하는 인구가 정말 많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묻는 모습이네요. 그러니까 운동하러 나온 거 아니면 요 앉아서 이렇게 뭐랄까 피크닉 이런 것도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런 모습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비치 옆에 있는 풀도 닫았다라는 거고, 그 본다이 비치가 보여드린 맨리 비치와 더불어서 상당히 유명한 비치인데 여기가 이렇게 사람이 없는 경우도 없거든요. 365일 따지면 자, 크리스마스 당일날 더우니까 사람 많고, 뭐 1월 1일 뭐 언제라고 얘기가, 겨울에도 사람들이 많은 곳인데 이렇게 비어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누군가 모르는 사람이 마스크 버린 이런 사진도 찍어서 올렸네요. 또 맨리 비치 한 장면, 이렇게 앉는 곳엔 다 못 놀게 놀이터인 것 같아요. 탁구대거든요, 이게.
이거는 이제 화상으로 수업을 진행하는 모습. 그리고 미사 역시 이제 호주는 저도 한국 뉴스 보면서 답답했던 거는 교회에서 이제 예배를 보는 장면들 많이 그 문제가 됐었잖아요. 호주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상당히 철저하게 지켜졌었어요. 열고 미사에 관련돼서 예배 드리는 거 관련해서 문제가 된 적이 없었으니까. 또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장면입니다. 이제 Easter Day 부활절이니까 큰 행사지만 한국도 그 부활절 관련해서 설왕설래가 많았잖아요. 호주는 철저하게 좀 잘 지킨 편이에요. 그리고 이건 병원 방문객들에게 발열 체크하는 모습들. 호주는 지역 거점 그 검사는 곳도 있었지만 어떻게 보면 확진자 자체가 호주가 인구가 적고 면적이 넓은 편이라 일반 환자도 좀 번갈아 받은 경우가 많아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발열 체크만으로 이제 병원 방문을 했었고, 그리고 이 장면 같은 경우는 어떤 학생이 온라인 수업을 하는 장면, self isolation, 뭐 집 앞에서 그냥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laughs> 욕을 하면 마스크를 만들어 준다 뭐 이런 것 같아요. 패션 마스크라 그러네요. 뭐 이런 것들도 다른 모습이죠. 호주도 마스크를 상당히 안 하는 문화거든요. 근데 마스크를 한 호주 사람들을 심심찮게 볼 수 있고, 초기에는 동양 사람만 많이 마스크를 했었어요. 근데 이후 시간이 흐르면서 호주 사람들이 더 많이 마스크를 했습니다. 이 장면은 뉴타운에 있는 train station, 기차역인데 이렇게 마스크하고 지나가는 장면들. 이런 public transport, 대중교통 이용량이 80% 급감했어요. 시드니 지역 같은 경우는. 또 museum 이런 버스 정류장이거든요. 여기도 한산한 거 보이시죠? 사람들이 없어요. 시드니도. 이게 올림픽 파크, 운동하는 사람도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아까 몇 번 나왔던 그 fish market에서 경찰들이 이제 관리를 하는 거죠. Surveillance, 그 감시를 하는 거죠. 그 장면. 이게 오페라 하우스입니다. 오페라 하우스는 항상 여기 요 너머에 그 미세스 맥쿼리 포인트가 이쪽에 있고 해군기지가 있기 때문에 뭐 이쪽 view도 좋고, 이쪽 넘으면 맨리 비치로 가는 것이고 이쪽으로 오페라 하우스가 있어요. 여기에 사람이 이렇게 없는 적이 없어요. 이게 굳이 인위적으로 이렇게 펜스를 쳐서 막는 거 외에는. 근데 이마만큼 사람이 없는 장면. 그리고 이 장면은 마켓 스트리트라고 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아마 그 마이어와 그 대형 체인, 마이어와 데이빗 존스라는 백화점 체인이 있는 그 곳인 것 같아요. 요 코너 안쪽은 명품관인 것 같은데 여기도 항상 사람이 붐비는 곳인데 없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서큘러 키는 마찬가지로 오페라 하우스가 있는 항인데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하이드 파크이라 그래서 워 메모리얼이라는 요 그 랜드마크 같은 게 있습니다. 호주 중심부, 시드니 중심부에 있는 하이드 파크인데 여기에 있는 워 메모리얼 이게 어떨 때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여기도 그렇게 막 붐비지는 않지만 그렇게 이런 사람이 너무 적다라는 거죠. 그리고 조지 스트릿은 가장 큰 street, 시드니 한복판 시내를 가로지르는 street이고, 여기 light rail이 다닌 곳이고, 탑맨이 있는 거 보니까 이쪽이 아까 말씀드렸던 데이빗 존스나 마이어, 그러니까 핵심인 곳이에요. 쇼핑하는 사람들이 많고 항상 관광객들도 많고 하는 곳인데 보시면 사람이 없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본다이 비치 한 컷, 요쪽으로 사람들이 이제 없다라는 거. 좀 해가 졌지만 항상 사람들이 많거든요. 마지막입니다. 요거는 뭐 한산하게 어디죠? 뭐 몇몇 사람들이 나와서 휴식을 취하고 있다. 이걸로 마무리를 하네요. 여기까지가 이제 호주의 봉쇄령이 내린 이후의 모습들입니다. 뭐 일단은 조금씩 지금 봉쇄령을 푼다고 하니까 좀 나아지길 기대해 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